자, 지금부터 엄지 목욕 시작하겠습니다. 큰언니, 나 살살 해줘요. 무서워요. 엄지 무서워요. 으치그, 으치그.
뻐대는 것 봐.
아, 그만하고 싶은데.
엄지야, 이거 깨끗하게 해주는 거야. 슬퍼하지 마. 시원하게. 표정. 시원하게.
나 떨고 있나? 아이고, 아이고, 엄지 스타일 다 구기네.
아이고, 시원해라.
아이고, 아이고야.
우리 시원하네.
아, 할머니, 할머니 쳐다보지만 말고 어떻게 좀 해봐요.
뭐 하는 거야, 이러고.
들어와.
일로 와.
아이고야, 아이고야. 언니, 언니. 아, 그래. 좋네. 아, 좋네. 아, 이거 좋은 건가? 언니, 언니, 어제 좋아요, 좋아요. 아, 자, 싹싹싹싹싹싹. 고기도, 오, 목덜미도, 오, 아샤, 아우, 아우, 개목욕이 좋네. 아, 좋아라. 아하하, 아이고야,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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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, 갑자기 말은하고 물을 뿌려야죠, 언니. 오, 우후, 우후후후. 아, 그래도 좋긴 한 것 같으네. 아우, 아우, 시원해. 아, 아우, 시원해라. 아, 시원해라. 오빠, 피눈물 안 남게 잘 닦아줘요. 엄지 스타일 안 구기게 잘 해줘야 돼요. 아, 아우, 시원해. 아우, 시원해. 아이고, 좋아라. 아이고, 좋아라. 아이고, 좋아라. 좋아요. 좋아요. 네, 네, 네. 좋아요. 엄지 좋아요. 아싸, 아싸. 아, 몸 한번 털어주고. 아, 아유, 시원해라. 아유, 개운하네. 아유, 엄지 개운해요. 고마워요. 아, 시원해. 아싸. 아싸, 아싸. 아, 이제 다 끝났나? 아, 이제 그만했으면 좋겠는데. 아, 오빠 아직 멀었어요? 아, 아이고.
아싸! 아, 아이고 좋아라. 아이고 좋아라.
이게 이제 색깔이 딱 나오면
끝났네. 아우, 신나. 고맙습니다.
눈도 좀 튀겨.
엄지 예쁘게 탄생할 거예요. 고맙습니다. 언니 오빠들 개목욕 시켜주셔서 감사해요.
드라이기를 해야 되지 않나? 맛있다!
감사 감사. <laughs> 이제 엄지 간식 주세요. 엄지집에 놀러와 주셔서 감사합니다. 또 만나요.